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582번째 시간으로 집, 주거지, 문, 나무 11탄 돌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돌이라는 것은 흙에 비해서 단단하고 뭉쳐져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가는 길을 가고 있는데 돌이 있으면 돌뿌리에 채인다 격으로 나를 막는 규제라든지 어떤 규칙이라든지 방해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것을 돌이 돌담길로 만들어져서 제주도 같이 돌이 차곡차곡 사이에 있어서 담벼락을 이루고 있다든지 어떤 돌로과 성을 쌓았다든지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조형물이 만들어진 경우에는 돌도 굉장히 보기가 좋죠. 마이산에 가보면 돌로서 이 탑을 쌓아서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모든 것도 아무리 어떤 흔한 것이라도 이렇게 조형물을 만든다든지 예술적인 작품을 할 때는 굉장히 방해수보다는 오히려 이것이 미적 감각을 살리는 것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돌이라는 것은 보기에는 단단하고 하지만 이것을 우리는 자재로 쓴다든지 안 그러면 성벽을 쌓는다든지 했을 때는 이것이 방어수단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막연한 돌꿈을 가지고 우리가 꿈속에서 돌꿈을 봤다, 돌을 보았다. 근데 들판에 돌이, 논에 돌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논에 돌이 많다는 것은 거의 논농사를 짓는데 굉장히 거추장스럽죠. 어떤 논에 보면 큰 바위 같은 것이 박혀서 농사 짓는데 굉장히 방해를 지키는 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자칫하면 쟁기 같은 거 부러지기 쉽죠. 그러나 우리는 논을 바위가 있다 해서 불평만 할 것이 아니고 옆에서 조금 떨어져서 농사를 짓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돌꿈이라는 것은 방해라기보다는 이것은 하나의 장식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찰에 가보면은 울산에 있는 통도사가 있는데 거기 자장암 속에 들어가 보면은 바위가 아직 방 안에 있죠. 방 안에 있다기보다는 바위를 중심으로 해서 집을 건축을 한 것이죠. 이와 같이 이것도 잘하면 이것은 하나의 장식품, 오히려 인테리어 같이 되지만 우리가 여기서 잘 생각을 잘못하면 어떻습니까? 오히려 내게 방해물이다. 나를 방해하는 것이고 이것이 나에게는 아주 해방을 놓는 규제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돌꿈을 본다는 것은 내가 어떤 각도에서 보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계곡에는 항상 돌들이 많죠. 돌들이 많다는 것은 거기에 지열이 올라와서 굳어진 것이죠. 그래서 돌이 많다는 것은 지열이 올라온 것이고 지열이 올라왔다는 것은 공기가 항상 에너지가 풍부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동굴 같은 경우는 더욱더 돌의 무더기가 완전히 어떤 굴이 뚫혀져가 있죠. 여기는 에너지가 올라와서 가스가 분출되기 때문에 굴이 뚫어진 겁니다.
바로 어떤 뭐 한라산이라든지 안 그러면 백두산에 구멍이 뻥 뚫어져 있는 것이나 이런 사람이 지혜가 뚫어져 있는 것이나 용암이 솟아오르는 그게 오히려 굴이 뚫어져서 오히려 돌이 뭉쳐져 가지고 오히려 굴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돌이라는 것은 흙이 구워져서 도자기 같이 되는 것이 돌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완전히 응집된 곳이 돌이다. 그렇기 때문에 꿈속에 봤을 때 돌을 걸려서 넘어지면 내가 방해수가 생기는 것이다. 그런데 돌이 아주 그 탑같이 쌓아져가 있다든지 돌 담장이 되어 있다든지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돌이 오히려 나에게 수식하는 것이고 인테리어고 나를 꾸며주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돌을 어느 각도에 보느냐에 따라서 길과 흉을 꼭 보기보다는 돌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자재를 활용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보는 것은 꿈이든 현실이든 자기의 견해가 보물도 되고 완전히 어떤 장애의 방해수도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약돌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